학생 구독하고 가. 언니는 인간관계를 어떻게 유지하는 게 좋아요? 언니는 먹을 거를 잘 사줘. 언니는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뭘 자꾸 먹을 걸 줘. 그래서 그 사람이 먹을 거를 주는 사람, 착한 사람, 이렇게 생각해서 나를 좋아하게끔 만들지. 계속 뭘 맛있는 거 사주거나 맛있는 거 해주거나 계속 먹여. 나만의 그런 스타일이랄까? 애완동물 길들이는 방법이랑 비슷하네요. 그런가? 저 그냥 어릴 때부터 그런 거 좋아했었어요. 막 밥 사주는 거 좋아하고, 막 먹이는 거 좋아하고, 막 해먹이는 거 좋아하고, 그래서, 좋아해. 그래서 나를 만나면 다 살이 쪄요. 그래서 어릴 때 특히나 그 대도님처럼 마른 사람들 부모님들이 나를 만나면 그렇게 좋아하셨어요. 나랑만 돌아다니면 애가 살이 쪄가지고 집에서 막 15년 동안 밥을 해먹어도 홀쭉해가지고 애가 볼품이 없던 애들이 나랑 2주만 돌아다녀도 애가 살이 통, 통, 통 이렇게 쪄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니까 부모님들이 나를 만나러 간다 그러면은 다들 그렇게 좋아하시고 막 그랬어. 그래서 애들이 맨날 내 핑계 대고 어디 막 놀러 가고 막 오늘 유미 만난다고 해놓고는 막 어디 막 딴 데 가서 놀고 이런 애들 많았어요. 보통 대략 한 아무리 마른 사람들도 나랑 2주를 보내면 최소 2kg에서 4kg가 쪘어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지. 대도님도 보시다시피 대도님도 겁나 평생 마른 체형인데 저를 만나고 저 양반은 단기 속성이 아니라 단기 속성이면 딱 찌고 싶은 만큼만 찌고 빠지면 되는데 저 양반은 장기반이라서 살이 좀 예상보다 좀 많이 쪘어요. 이렇게 장단점이 있습니다. 오래 만날 사람들은 좀 많이 찝니다.